전국 노래자랑을 이끌며 영원한 딴따라를 자처했던 송해 선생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올해 설 연휴 기획으로 방송된 케이비에스 티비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해에서는 그는 명언 아닌 명언을 남겼습니다. 땡과 딩동댕 뭐가 더 소중하냐고 하는데 땡을 받아보지 못하면 딩동댕의 정의를 모른다. 나 역시 늘 전국 노래자랑에서 내 인생을 딩동댕으로 남기고 싶었던 사람이다. 그는 우리 노래자랑을 통해서 기쁨을 얻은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실격해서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 분들도 계신다. 실패를 했더라도 희망의 끈을 놓지 말아달라며 자신의 노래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눈도 맞고 비도 맞고 앞만 보고 달려왔네. 지나온 길 생각하면 아쉬움이 너무 많은데 좋은 친구, 좋은 이웃, 내 곁에 함께 있으니 괜찮아. 이만하면 괜찮아. 내 인생 딩동댕이야. 이 노래 내 인생 딩동댕이 국민 친구가 시청자들에게 전한 사실상의 마지막 인사가 되었습니다. 친구이고 이웃이 되신 국민들 덕분에 성공했던 삶이라는 고백을 한 셈이죠. 최고령 현역 진행자로 삼십오 년 동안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 온 국민들의 사랑을 받아온 그는 이제 천국 노래자랑 사회자로 승천했습니다. 송해 선생의 명복을 빕니다.